네, 안녕하세요. 베스트카입니다. 오늘은 라세티프리미어 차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라세티프리미어 차량은 쉐보레, 그 이전에 대우자동차에서 라세티로 출시는 됐었어요. 그러나 쉐보레로 명칭이 바뀌고 쉐보레로 인수 합병이 되면서부터 쉐보레 크루즈 이렇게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라세티프리미어 차량은 2008년도부터 2011년 이렇게 출시된 차량이고요. 이렇게 개선에 개선을 거듭해서 라세티 차량은 일반적인 매체에서도 그렇고 일반 특정 카페에서도 그렇지만 쉐슬람이라는 별명까지 붙은 강성이 괜찮은 그런 차량이에요. 사고 유무에 대한 사진들이 매체에 가끔 떠다니는데 그런 데에서도 사고가 났는데 많이 안 찌그러졌다, 또는 A pillar, 그 중요한 운전석이나 보조석의 가장 중요한 부분에 있는 A 필러가 튼튼하다, 이런 소문들 그리고 그런 증거 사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고에 있어서 그만큼 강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강성이 좋으면 조금 더 무게를 썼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작할 때 무게가 좀 더 나간다고 한다면 연비가 조금은 안 좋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일반적인 SM3나 일반적인 아반떼 HD, 아반떼 차량이나 이런 차량들에 비해서도 그렇게 큰 차이는 난다고 할 수 없는 거죠. 연비는 대부분 준중형차는 거기서 거깁니다. 큰 차이는 안 나긴 합니다. 물론 뭐 인치가 바뀌거나 바퀴 타이어 인치가 바뀌거나 어떤 엔진에 트러블이 있거나 결함들이 있으면 연비들이 그만큼 많이 달라지겠죠. 그러나 큰 다름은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라세티프리미어 차량은 경유가 있고요. 가솔린 차량이 있어요. 근데 경유 차량은 상대적으로 매매가 많이 안 됐고요. 가솔린 차량이 매매는 많이 되고 거래는 많이 되고 있는 차량에 속합니다. 운전 연습용 차량에서도 괜찮고요. 그리고 안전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한번 검토해 볼 만도 한 거죠. 왜냐하면 그만큼 안전성이 있다고 하는 매체들도 찾아보면 보통 이제 여러 가지 동영상도 많이 나오거든요. 접촉사고가 났을 때 그 다른 차는 좀 찌그러졌는데 쉐보레는 조금 덜 찌그러졌다. 그러니까 상대적이긴 하지만 그렇게 믿고자 하는 사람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강성은 좀 좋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성을 추구한다. 그러면 쉐보레, 라세티 프리미어나 쉐보레 또는 뭐 말리부 뭐 이런 차들, 쉐보레 차량들 많죠. 그런 차들에 대해서 검토를 많이 해보셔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라세티프리미어 뿐만이 아닙니다. 그 쉐보레 차량에서도 저희 단지에는 여러 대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단에 보시면 그 네이버 카페에도 저희 쪽에서 차를 판매한다는 글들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폭넓게 문의를 주시면 가솔린, 디젤, 전기차 뿐만이 아닌 여러 가지 차량에 대해서 상담을 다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라세티프리미어 차량 한번 문의 주십시오. 추천 한번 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차량입니다. 예, 감사합니다.